안녕하세요. 재윤스타의 재윤이에요. 오늘은 비밀 글씨를 써볼 거예요.
네, 어, 재료 소개해 주세요.
물감,
네, 물감, 넓은 붓,
넓은 붓, 양초,
양초, 네, 크레파스 흰색.
크레파스. 네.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먼저 크레파스로 비밀 글씨를 써야 돼요.
네, 그럼 양초는 왜 있나요?
어, 뒤로 그리는 거 아니에요?
어, 양초도 똑같이 거기다가 그리고 싶은 거, 적고 싶은 글씨 같은 거 하는 거예요.
네.
자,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네.
네. 어떤 그림을 그릴지 여기다가 이렇게 색칠하는 거예요.
네.
어떤 그림을 그릴지는 이따가 물감 칠하면서 한번 볼게요.
네.
자, 이렇게 재윤이가 뭘 했어요, 여기다가. 안 보이죠? 근데 자세히 가까이 보면 뭘 썼는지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얼핏 보면 잘 안 보여요. 재윤이가, 예, 재윤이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어떤 글씨를 썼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 색깔로 해도 돼요?
물감을 쭉 짜가지고요.
다 해볼까요, 한번?
네. 재윤이가 하고 싶은 색 다 해보세요. 쭉 짜고.
마지막 노란색.
네. 어떤 모양이 나타날까요, 여러분?
할게요, 핑크색부터.
네. 과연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응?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죠?
어? 여기 좀 나왔어요. 다시 칠해보세요. 어? 나온다, 나온다. 뭐라고 나온가요? 근데 재윤아 봐봐. 크레파스로 한 건 좀 잘 안, 어? 나오는데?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봐봐. 나오죠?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짜잔. 뭘까요? 어, 글씨, 글씨. 글씨 한번 칠해보세요. 어? 엄마, 아빠. 뭐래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 어, 글씨 나왔어요, 여러분. 짠. 이렇게 봐봐요. 재윤이가 한 게 뭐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어, 나왔어요.
하트.
하트, 그리고 봐봐. 엄마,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라네.
어,
오, 색깔도 재윤아 너무 예쁘다.
어, 계속 떨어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렇게 해서 비밀 그림 놀이를 해봤습니다.
네.
네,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럼 안녕.
안녕.